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BOOK만남입니다. 오늘 됩니다. 데런 하디의 책을 가지고 이야기하며 저의 생각도 보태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compound impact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거 복리의 길 이야기예요. 워렌 버핏이 부자가 된 이유는 오랜 시간 동안 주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재테크에서만 복리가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요. 시간에도 복리가 적용이 돼요. 우리 인생에도 복리가 적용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입니다. 복리의 기술, 선택의 기술, 습관화의 기술, 모멘텀의 기술, 영향력의 기술, 가속화의 기술. 이렇게 6가지 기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이 6가지만 있으면 돼요. 복리의 기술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꾸준함의 힘을 믿는 사람이거든요. 나는 이 세상 누구보다 꾸준함의 힘을 신봉한다. 이 부분을 읽고 저도 너무 좋았어요. 저도 꾸준함은 성공의 핵심 열쇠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꾸준함을 꾸준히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책을 읽을 때도, 글을 쓸 때도, 운동을 할 때도 복리는 적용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책을 읽는 것이 힘들고, 처음에 글을 쓰는 게 힘들고, 처음에 운동하는 게 힘들지만 그것이 복리의 효과를 얻을 때 폭발적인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그러나 꾸준함은 사람들이 알면서도 실천하지 못하는 것 중 하나이다. 사람들은 대부분 어떻게 해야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지, 습관이 중요하고 꾸준히 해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지만 하기 싫거든요. 편하게 누워있고 안 하는 것이 사실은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야기합니다. 똑똑하든 아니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 경험, 기술, 지능 같은 타고난 능력이 부족하다면 각고의 노력을 통해서 채워야 한다. 저자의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며 본인을 키우셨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컴파운드 이펙트는 작지만 현명한 일련의 선택들이 엄청난 보상을 낳는 원리를 일컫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작지만 현명한 선택, 거기에 꾸준함과 시간을 들일 때 엄청난 차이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는 건데요. 1센트의 마법이라고 하면서 아주 꾸준히, 아주 꾸준히 이렇게 계산하는 거. 한 번에 여기 보면 한 번에 몸무게를 늘리겠다, 한 번에 몸무게를 줄이겠다, 뭐 이렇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꾸준히 했을 때 이것은 가능하다는 이야기. 아주 작은 단계들을 차례대로 꾸준히 시간을 두고 밟아나가면 당신의 삶은 개선될 수 있. 아주 단순한데 여기 보면 이 시간은 오래 걸려요. 이 시간, 이 시간. 이 시간을 묵묵히 이겨내야 돼요. 이 시간을 이겨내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 시간을 이겨내는 게 너무 힘들고 이때 꾸준히 해갈 때 이렇게 성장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것은 좋은 쪽으로만 이런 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나빠지는 것도 이렇게 나빠집니다. 별로 몰라요. 하루에 30분 걷는 거, 하루에 30분 책 읽는 거, 하루에 30분 글 쓰는 거, 그 30분으로 인생이 바뀌진 않아요. 하지만 그것을 매일 할 때 바뀌어요. 그것을 매일 하지 않을 때 바뀌어요. 양치를 한 번 안 할 때는 몰라요. 두 번 안 할 때도 몰라요. 하지만 그렇게 계속 안 할 때 그것이 쌓이면 이는 다 망가집니다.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성공은 없습니다. 선택, 행동, 습관은 우리를 성공으로, 과거의 자신을 포함해 누구나 누구와의 경쟁에서든 이기고자 한다면 각고의 노력과 자기개발을 통해서 부족한 점을 채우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성공했는 분야가 어떤 거든 있다. 지금 이 순간 집중해라. 선택의 기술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당신이 내린 선택들이 당신을 만듭니다. 전화를 걸어볼지 말지 이런 아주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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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들이 모여서 당신을 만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자신이 처한 문화와 성장 환경에 따라서 좌우된다라고 글쓴이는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런 환경을 바꾸어 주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작은 선택들이 당신의 성공으로 이끄는 것처럼 어떻게 반대로 얘기하면 아주 작은 선택들이 당신을 망칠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하셔야 합니다. 건강하게 물을 마실지, 시원한 콜라를 마실지, 건강한 자연에서 온 음식을 먹을지 인스턴트 과자를 먹을지, 이러한 선택들이 쌓여서 나의 몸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비난을 할 것인가 감사를 할 것인가, 이것도 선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점을 찾아보는 것 또한 선택인 거죠. 비난을 하면 편합니다. 남 탓을 하면 편합니다. 그 상황에서 감사한 점을 찾는 건 어렵습니다만 그러한 상황에서도 감사함을 찾을 수 있다면 우리는 자신에게 주어진 것은 100% 나의 책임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남 탓 그만하고 이 모든 것들은 나의 선택이었고 나의 책임이다 라고 할 때 우리는 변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할 때 모든 것은 나에게 달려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20년간 매일 4달러의 커피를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비용을 이렇게 계산라. 처음에 4달러, 뭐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4천, 5천 원짜리 커피 한 잔이 드는 거. 처음에 와, 내가 이것도 못 마셔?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이 쌓였을 때 이렇게 가치를 낼 수 있다는 거. 시간이 쌓이는 거거든요. 시간이 쌓여서 그 힘을 발휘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는 아주 작은 것들을 꾸준히 할 때 우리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즉각적 만족의 함정에서 빠져나와야 해요. 즉각적 만족. 콜라 한 캔 시원하게 따서 마실 수 있습니다. 쇼츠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즉각적인 만족이거든요. 책 한 권 읽어내는 거 힘듭니다. 자연적인 음식 먹는 거 쉽지 않아요. 사과를 예를 든다면 씻어야 하고 깎아야 하고 먹고 버려야 하는 그런 것들은 과자를 한 봉지 뜯어서 먹는 것보다는 어렵습니다만 몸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 충분히 연습하고 반복하면 좋은 행동이든 나쁜 행동이든 자동화됩니다. 그래서 습관이 무의식적으로 형성되어야 하고요. 습관을 바꾸려는 결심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할 수 있다고 해야지만 바꿀 수, 여기 보면 작은 조정의 힘이라고 해서 단 1%만 바꾸었을 때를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로스앤젤레스에서 비행기를 타고 갈 때 진짜 1도를 바꾸었을 때 150마일이나 이탈한다라는 거거든요. 우리의 삶 경로가 1%만 바뀌어도 나중에는 원래 목적지로부터 150마일이나 이탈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습관의 변화를 시키기 위해서 의지가 필요한데요. 왜? 왜? 라는 것을 계속 진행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우리가 이 땅에 떨어져 있는 이 것을 걷는 데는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이 똑같이 이 건물과 이 건물 사이를 걷는 건 힘들죠. 여기 불이 나고 있는 이 건물을 이렇게 넘어가기는 힘듭니다만 여기서 왜가 들어가는데요. 왜가 될 때, 왜라고 할 때 여기에 나의 이 건물에 나의 자녀가 있다면 우리는 이 길을 건너서 그 자녀를 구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왜, why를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왜 이것을 해야 할까? 왜 내가 시원한 콜라 한 캔을 먹지 않고 물을 마셔야 하는가에 대해서 왜, 왜, 왜를 생각할 때 그 행동입니다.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가치를 찾아야 하고요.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이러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합니다. 가 중요한 이유고요. 이제껏 당신이 관심을 가지지 않았을 뿐이지 관심을 가지게 되면 이제 존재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봐야 합니다. 당신이 되어야 할 사람은 어떤 모습인가라고 계속 생각하면서 지금의 나가 아니라 미래의 나를 자꾸 생각해 봐야 돼요. 이렇게 하는 나의 작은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미래의 내가 어떤 모습일지를 생각한다면 그 행동을 계속할 수 있는 힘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선택, 행동, 습관, 거기에 복리, 꾸준함이 더해지면 우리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매일의 행동을 바꾸지 않으면 절대로 인생을 변화시키지 못한다. 존 맥스웰의 이야기입니다. 루틴을 일상에 적용시켜라. 모멘텀은 이렇게 시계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는 이렇게 우리 어렸을 때 많이 타고 놀았던, 계속 돌다 보면 나중에는 그 힘에 의해서 저절로 돌아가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모멘텀을 얻어야 되는데 이 모멘텀을 얻기까지는 시간과 에너지가 쓰이죠. 하지만 모멘텀이 형성된 이후에는 저절로 굴러갑니다. 당신의 목표와 핵심 가치를 따라올 새로운 선택을 내려라. 그 선택에 새롭고 긍정적인 행동을 실천해라. 새로운 습관이 정착될 때 건강한 실천을 반복해라. 당신의 일상의 루틴과 리듬을 구축하라. 상당한 시간 동안 꾸준함을 유지하면 그것은, 그리고 나의 루틴, 나의 습관이 루틴이 되어서 일할 수 있도록 한다면 자동화 시스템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하루의 시작과 끝에 그러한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노력하고 모닝 루틴을 만들어 보라는 거죠. 꾸준함은 모멘텀을 달성하고 유지하는 열쇠다. 펌프질을 할 때 처음에 물은 안 올라와요. 처음에는 물이 안 올라오지만 물이 지상까지 올라와서 분출되게 만들려면 손잡이를 위아래로 움직여서 진공 상태를 만들고 그 다음에 계속 한 다음에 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거북이가 되어야 합니다. 충분한 시간과 긍정적인 습관, 행동, 이게 우리를 모든 사람에게 영향력을 발휘하는 세 가지 요인은 인풋, 밀어넣는 거죠. 당신이 자신의 마음에 제공하는 것, 그 다음에 관계, 당신이 어울리는 사람, 그리고 환경입니다. 콩 심은 데 콩 납니다. 팥 심은 데 팥 나고요. 물을 예시로 들었는데 긍정적이고 영감을 주며 힘이 되는 생각, 깨끗한 물을 계속 마셔라 라고 하는 거예요. 더러운 물, 부정적인 생각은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당신의 유리컵을 감시하라는 말은 그런 깨끗한 물이 들어와도 컵이 더러우면 더러워지잖아요. 그러니까 내 주변의 환경들을 써라는 거거든요. 나는 TV를 거의 보지 않으며 컸다. TV가 좋을 수도 있지만 좋지 않은 경우가 더 많으니까요. 그래서 미디어 그리고 핸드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들어오는 나의 인풋도 저희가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 나의 주변에 관계에 있는 사람들, 내가 누구를 만날지도 생각하고 선택해야 된다는 겁니다. 성공의 파트너를 찾아라. 주변에 사람이 없다. 책 읽으세요. 저의 영상 들으십시오. 네, 그렇게 하면서 사람을 관리하면 됩니다.
환경을 바꾸시면 돼요. 시선을 바꾸고 풍경을 바꾸고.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복리의 힘이 들어 아주 사소한 거지만 그것을 꾸준히 할 때 습관, 우리는 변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계속하다 보면 모멘텀, 가속도가 붙어서 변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복리가 재테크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책 읽는 거, 운동하는 거, 먹는 거 모두 다 우리 삶의 복리로 적용됨을 믿고 실천해 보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Book만남이었습니다.